우리 시편으로 새벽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수능 시험 일입니다. 우리 박 목사님 저 광고해 주신 것처럼 우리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시험 끝난 순간까지 우리 수험 시간 맞춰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의 능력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 밖을 떠나서도 우리 부모와 자식은 교통이 돼요. 연결이 돼요. 아세요? 연결이 돼요. 이게 인생의 신비입니다. 우리는 그 피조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창조하신 피조물이에요. 영적인 존재예요. 우리 세상, 우리 신앙 밖에 가서도 세상에서도 부모와 자녀의 간절함은 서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이게 어떻게 연결된지 알아요. 성령께서 우리 부모들과 우리 자녀들의 그 마음 마음을 이어지는 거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이 그런 힘을 받는 거예요. 포기하고 싶다가도 내 엄마가 기도하는데, 내 아빠, 엄마를 먼저 해서 죄송합니다. 내 아빠가 기도하는데, 내 엄마가 기도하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기도하는데, 우리 할머니가 기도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교회 목사님이 기도하는데, 우리 권사님도 기도하는데, 이게 성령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한순간에 한순간에 정말 힘이 빠져가지고, 여러분 꼭 믿고 기도하세요, 부모님들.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그 힘을 얻는다. 믿고 기도해. 내 기도가 나만의 기도, 자녀들과 아무 상관없는 나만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연결된다는 걸 알아야 돼. 우리 입으로 선포하는 말이 자녀들 삶 가운데 씨앗이 돼서 열매가 꼭 믿고 기도하세요. 우리 부모님들 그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최선을 다해서 시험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수능 시험 보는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이천이십오 년 우리 자녀들 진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들도 다 그 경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 대학 갈 때 그 마음으로, 품앗이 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같이 오셔서 기도하시면 내가 돼 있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부터 벌써 물론 아이들 데려다 주려고 그럴 것도 있지만 이 다니엘 이십일 기도할 때는 부모님들이 많이 나오세요. 근데 딱 시험 끝나면 부모님들이 기도에 자리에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틀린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지금부터 기도하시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이게 계기가 돼야 돼. 우리 자녀들 수능 시험 볼 때 다니엘 이십일 경우 이게 계기가 돼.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 열심히 하고 사순절 딱 끝나면 기도해야지 딱 떠나고, 이건 거꾸로 된 거예요. 그게 하나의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그 다음부터 새벽 기도한 종들로 살아가는 그 은혜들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기도 시작입니다. 몇 분 제 얼굴 안 쳐다보시네요. 오늘까지 나오고 안 나오려고 했더니 저 목사가 어떻게 알고서 나한테 또 이렇게 왜 안 쳐다보세요, 저를. 왜 고개 푹 숙이고 계세요? 아셨죠? <laughs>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진짜 기도하는 건 오늘부터가 진짜 기, 기도 시작이. 아셨죠? 이게, 이게, 이게 성령의 감동이고 지혜인 거지. 딱 복 받을 때 그 자리 싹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아세요? 근데 딱 복 받을 순간에 그 자리 딱 앉는 분이 있어요. 이야, 여러분 이거, 여러분 신앙생활 이런 거 알아야 신앙생활이 신나는 거예요. 아세요? 이 목회자가 보면요, 딱 이제는 응답이 올 때인데 그때 아이고 끝났구나 하고 그 자리 딱 떠나요. 진짜예요.
딱 그 헌신의 열매를 거둘 그 시기에 딱 그 자리를 떠나요. 근데 그 자리에 딱 들어오는 분이 있어요. 야, 우리 성도님들은 그냥 쭉 갔다 그 자리니까 쭉 계시면 돼요. 아셨죠? 예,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지금부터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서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남성재단 모든 부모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내일 드디어, 내일 무슨 날입니까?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 금요일은 뭐 있어요? 구역장 성경부 있고, 그리고 저녁에는 밤에는 뭐 있어요? 예, 기찬 금요 저녁 예배. 내일 기찬 금요 저녁 예배 어떤 순서가 있어요? 예, 목사 파이브, 목사 파이브 순서. 목사님들이 심방 가시고 바빠요. 근데 그 남은 모든 틈에 연습을 하시는데, 우리 교회에 낮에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권사님 아시겠지만, 교회가 찬양 소리, 천사의 찬양 소리로 가득해요. 목사님들이 연습하는 그 소리가 제가 쓰는 방에 있으면 정말 천사의, 천사의 그 노랫소리 같이 온 성전에 목사 파이브 목사님들이, 제가 이런 거 정말 처음 봤어요. 제 남성교회 이렇게 오래 목회하면서 제가 물론 동기부여하고 좀 부탁했어요. 사실 저 목사 파이브 기획자는 저예요. 저. <laughs> 제가 어느 순간에 감동을 받아서 목사님들이 금년에 이 다 찬양의 은사가 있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같이 오는 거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한 분, 두 분만 계셔도 교회에 큰 힘이 돼요. 찬양인도 우리, 우리 남성교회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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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와서 게 아니에요. 우리 언론 목사님부터 남성교회는 찬양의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아멘. 찬양이 넘쳐나는 교회, 이게 스피릿이에요. 남성교회 스피릿이에요. 저는 노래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남성교회 와서 이렇게 은혜 받고 찬양 은혜 받고 찬양에 얼마나 힘이 있고 능력이. 여러분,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귀신 강령이 떠나가요. 아멘. 찬양한 종들로 살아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다고요. 바울과 실라가 같이 있을 때 뭐 했어요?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찬양. 찬양하면 귀신의 영이 떠나가요. 악신이 떠나가요. 여러분, 찬양 많이 하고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열고 입을 열어 영혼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벤트나 프로그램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찬양의 능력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동시에 나타난 거예요. 우리 찬양의 능력이 있어요. 찬양의 파워가 있어요. 네, 다섯 분 목사님이 전부 찬양의 은사가 있어가지고 찬양 인도를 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기회를 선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가능할까 말까 하고 부탁했는데 아멘 하고 하시겠다고 우리 목사님들이 그렇게 마음을 모아가지고 얼마나 연습하는지. 제가 우리 오늘 새벽만 알려드리니까요, 새벽 종류만 들으세요. 근데 이건 비밀로 할 게 아니라 알려야 돼요. 어저께는요, 우리 다섯 목사님들이 댄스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춤추는, 전 댄스까지 하는지 몰랐어요. 아주 불이 붙었어요. 댄스, 아마 목사님 다섯 명이 찬양하고 댄스하는 거 아마 전무, 이걸 볼 수 있는 거 전무후무할 겁니다. 또 제가 또 얘기하는데 한광민 목사님 팔아야죠. 우리 한광민 목사님 우리 교회 오셔서 칠 년 동안 여기서 안수 받으시고 여기서 사모님도 다 여기서 만나시고 해가지고 우리 보령에 이 년 동안 지방 사역을 해야, 우리 어떤 교회든지 담임 목회를 하려면 지방 이 년 사역을 해야 돼요. 지방교회 살리기 위해서 우리 교단에서 이렇게 만든 법이에요. 그래서 이 년 해야 돼요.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러시기 때문에 빨리 해야 이제 담임 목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정말 부득이 할 수 없이, 우리 할 수 없이는 아니에요. 기쁜 마음으로 가세요. 근데 제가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보령의 초대교회로 우리 교단 부총회장님 나오는 교회에서 우리 한 목사님이 어, 젊었을 때 거기 파트 사역했는데 꼭 이제 총회장 하면 많이 다녀야 돼요. 누군가 교회를 다 돌봐줘야 돼요. 그래서 한 목사님한테 우리 남성교회에서 목회하셨으면 잘하실 거다. 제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하셨대요. 우리 남성교회에서 훈련받고 했으면 잘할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이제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가세요. 다음 주, 어, 어, 이제 인사합니다. 다 주일날 인사하고 저녁에 설교하고 십이월부터는 가세요. 가기 전에 내일 우리 다섯 명 목사님들이 우리 찬양 축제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 오셔야죠. 오늘 새벽 정도 다 오세요. 제가요 삼백 명 초청합니다. 삼백 명. 예, 삼백 명 꼭 빨리 오셔야 돼요. 삼백 명 거의 다 찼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꼭 오시고, 제가 무슨 말 하다 이 말씀 드리냐면 오늘 수능시험 아이들 끝나잖아요. 수능시험 보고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제는 다 결과는 다 났는데, 근데 대부분 아이들이 아 만족한다 이런 애들 거의 다 없어요. 시험 잘 본 아이일수록 그 하나 둘 실수한 것에 대해서 아주 가슴 초조해요. 이럴 때가 은혜 받을 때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가족들 다 오세요. 얼마나 수, 목사 설교 들으러 오라고 하면 오기 쉽지 않아요. 교회 오래, 오래도록 발끄는 아이들 있으면. 근데 찬양 축제 안 돼. 목사들이 찬양 축제 안 돼. 춤도 춘대. 아셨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많이 오시고 우리 구역장 선교회 임원들, 선교회원들 다 불러오세요. 구역원들 다 불러오세요. 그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 다 불러오세요. 온 가족 다 오세요. 그래서 남성교회 우리 예배 다 가득 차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날이 내일 수능시험 끝나고 우리 아이들이 찬양하면서 우리 담대함을 얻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정말 우리 뭐 당연한 건데 다시 한번 이 시편을 통해서 도전을 받습니다. 예, 다시 다짐하게 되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자. 아멘. 자, 일 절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온산은 어떤 상징적인 산인 것이, 시온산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으로 상징되는 상, 하나님이 무슨 뭐 어떤 우상같이 그런 하나님 그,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인 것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 모세를 만나시지 않았습니까? 또 하나님은 산에서 축복과 저주를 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 에발산에 그리심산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올라가게 했어요. 그 산은 하나님의 임재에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건 상징인 거 아닌가? 그 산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지진이 나서 산이 뭐 무너지고 그런 경우도 없잖아 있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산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관악산, 제가 지금 수십 년 동안 보지만 관악산 그대로 저, 저기 있어요. 산은 뭡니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산은 그냥 그 자리에서 아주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하나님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은 상징인 것이에요. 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뭐 같다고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으리라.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요동치지 않는, 요동쳐도 잠깐 요동치다가 다시 제자리를 잡는 복된 삶을 평생토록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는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과 나눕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축은 우리에게 하나도 있지 않아요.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힘이에요. 아멘. 그래서 신앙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약해도 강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불안해도 늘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흔들려도 흔들리지 아니하시 말이 됩니까? 하나님이 왜 흔들리십니까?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우리 표현이에요. 흔들려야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남성교회 성도님들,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근력, 신앙이 뭐냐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에요. 여러분 체크포인트, 여러분 신앙이 지금 어떻습니까? 신앙이 좋다 나쁘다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신앙이 뭐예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계세요? 제가 하나 자랑할게요. 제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축복이에요. 왜? 저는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깨달았거든요. 있어요. 뭐 아주 없진 않아요. 근데 하나님 왜 더 귀한 분이 안 계세요? 하나님 왜 더 의지할 게 없어요? 저는 아래 사람 절대 의지하지 않아요. 그렇게 비싼 값을 치르고 또 사람을 의지해요? 여러분, 여러분 안 그러세요? 그렇게 비싼 값을 치르고 또 사람을 의지해요? 돈 필요해요. 돈 많으시면 좋아요. 근데 그 비싼 값을 치르고 돈 의지하고 살아요? 정신 나갔어요? 제가 비싼 값을 치르고 제 건강을 의지하고 살아요? 여러분 아시죠? 비싼 값을 치르고 제가 또 제 건강을 의지하고 살아요? 한순간 날아가요. 건강 장담하지 마세요. 저 그런 분 많이 봤어요. 아, 목사님 요새 운동하니까 몸이 막 근력이 생기고 막 아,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내 건강을 자만하고 살아서는 절대 하루아침 훅 가요. 여러분 생식을 하고 뭐 온갖 좋은 걸 다 하고 해도요. 여러분 암센터 가보세요. 암 걸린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암 환우들 용기 내세요. 뭐 아이 뭐 암 뭐 이렇게 하면 뭐, 뭐 담배를 폈나 뭐 술을 마시 술 고래도 암 안 걸린 사람은 평생 안 걸리고 살아요. <laughs> 죄송하지만 예, 제 친구 대표적 제 친구 하나 있어요. 친구 그 친구는요 저한테 맨날 그, 나, 자기는 술배가 따로 있대요. 술배가 제 나이에 제 나이에 그게 대학생 때부터요. 지금까지 술, 술, 술고래 술고래 그 담배 담배 찌든 지금 병 한 번도 안 걸리고 잘 살아요. 제 친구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예. 근데 나는 여태까지, 여태까지, 여태까지 마세요. 한, 여러분, 저는 여태까지 평, 평생, 한 번, 사람은 한 번 죽는 거예요. 두 번 죽지 않아요. 자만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나는 평생, 평생 그런 얘기 하지 마. 나는 우리 자식도 마, 자식 평생, 내 자식은 평, 평생 얘기하지 마세요. 한 번에 그냥 훅 가는 거예요.
여러분, 뭐 불? 우리 집은 불 한 번도 안 났어. 제가 늘 교회 관리하면서 그 얘기해요. 사고 한 번 나면 끝이에요. 남성교회 뭐 삼십 년 동안 한 번 사고 안 났다? 한 번 나면 끝이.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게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함으로 그것이 우리의 담대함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무슨 말씀드립니까? 믿음이 뭐냐고요? 하나님 의지하는 힘, 제가 자랑할 거 하나 있어요. 하나님 의지하는 근력은요, 아, 자랑 안 할게요. 감사할게요. 하나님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오늘 성도님들과 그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감사해요. 그럼 되겠죠? 잘못하면 뭐 저는 자랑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자랑할 게 했는데 말하다 보니까 성령님이 고쳐주시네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저와 성도님의 삶이 우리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전 하나님 의지하고 살지 않았거든요. 예? 하나님 의지하고 뭘 하나님 의지해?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 다 망하고 병들고 찌질이 못난 것들이 하나님 의지한다고 그러고 살지. 하나님 의지하고 뭘 하나님 의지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뭘 의지하고 살아요? 보이지 않는 천국이 무슨 소망이에요? 소망. 내가 사는 데가 천국인데. 예? 제가 사는 데 한번 와보세요. 제가 사는 데가 천국이에요. 예? 좋은 세상에 천국 같은 데가 얼마나 많은데 무슨 천국을 소망하고 있어요. 정신 나갔어요? <laughs> 이게 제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삶이었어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은 어떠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비싼 값을 치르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의지하고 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의 노래가 저와 성도님들의 삶의 체험이 되고 평생토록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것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루시리로다. 두루시는 자 감싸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감싸주세요. 마지막 죽음의 골짜기를 건너갈 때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세요. 아멘. 여러분, 끝까지 의지할 분은 하나님 밖에 안 계세요. 마지막까지 의지할 분은 하나님 밖에. 여러분, 죽음의 그 골짜기에 지나갈 때 누굴 의지하고 지나가실래요? 그 죽음의 골짜기 지나갈 단, 인생에 단 한 번이에요. 그 골짜기를 누구를 의지하고 지나가겠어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로움 받는 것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라, 나를 감싸시리라, 나를 위로하시리라, 나를 안전하게 하시리라. 아멘. 예, 오늘 짧은 한 절이지만 우리 성도님들과 큰 은혜를 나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왕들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딱 두 가지. 하나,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 왕. 또 하나, 뭐 남북으로 나누고 뭐 선한 왕, 악한 왕, 이건 각계적인 거예요. 크게 보면요, 딱 두 부류밖에 없어요. 하나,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산 왕, 다윗이 바로 그 왕이었어요. 다윗의 파란만장 인생에 다윗이 준 교훈이 이거예요. 하나님 끝까지 의지하면 승리한다. 아멘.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 별이 된 거예요. 실패가 없어서 별이 된 게 아니에요. 왕이라서 별이 된 게 아니에요. 적군을 이겨서 별이 된 게 아니에요. 끝까지 왕위를 뺏기지 않고 왕위를 지켜서 별이 된 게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자기 자범죄로 인해서 정말 인생이 깨질 뻔할 때도 끝까지 하나님 자범죄 저지르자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이거 확정하고 나가면 돼요. 하나님 의지하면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정말 시온산을 하나님이 두눈같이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업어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소망하던 천성까지 죽을 때까지, 죽고 영원히 살 때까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믿음, 오늘 이거 하나 담아가세요. 하나님께 다짐하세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삽니다. 그 무엇이 있어도 저는 하나님만 의지하렵니다. 이것이 오늘 시편에 도전받은 저와 성도님들의 오늘 귀한 고백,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남성교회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각계적인 것 때문에 마음 쪼그라들지 마세요. 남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저와 우리 남성교회를 대표하고 남성교회 저와 장로님들이 하나님만 의지하면 남성교회는 시돈산이 흔들리지 않은 같이 어떤 어려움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품어주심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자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로 이 멋진 항해의 여정을 주님 다시 올 때까지 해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의 믿음의 주가 되어서 믿음의 기둥이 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러분의 가정은 절대 무너지지 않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지금 무너졌어요? 안 무너졌어요? 여러분 가정에 어려움이 있죠? 힘든 일이 있죠? 근데 여러분 가정이 지금 무너졌어요? 안 무너졌어요? 지금 안 무너졌어요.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안 무너졌어요. 왜 안 무너졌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을 버리지 마세요. 아멘. 지금 여러분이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어려움이 있죠? 그 자녀들 삶이 끊어졌어요? 안 끊어졌어요? 오늘도 이어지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짧게 보지 마세요. 영안을 뜨세요. 뭐 우리 자녀들 어떠고 다 세상 얘기예요. 한순간에 날아가요. 자랑하지 말고 감사하세요. 자녀들 잘된 부모님들 가, 자랑하지 말고 감사하시라고요. 간증하시라고요. 내가 잘 키웠다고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고 그러세요. 그리고 더 감사한 마음으로 다른 자녀들 위해서도 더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자녀들의 안 된 모습 이런 모습도 우리 남성교회는 혀차는 부모가 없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키웠길래 뭘 어떻게 키워요? 여러분들 더 정성을 다해서 키워도 우리가 얘기하는 거 다른 길로 갈 수도 있어요. 그거 짧게 보지 마세요. 좋은 대학 들어간 걸로 인생을 짧게 보지 마세요. 지금 얼마 갖고 안 간 걸로 짧게 보지 마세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자녀들이 끝까지 죽을 때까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그 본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본이 뭐예요? 우리 아버지가 산 것은 하나님 때문이다. 우리 엄마가 산 건 하나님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하나님 때문에 살았어. 새벽마다 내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 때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 아버지 엄마가 새벽마다 우리 예배당 나가서 눈물로 기도한 내 아버지 엄마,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 그 기억, 그게 뭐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정말 그렇게 뭐 이러고 저러고 하셨는데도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사셨어. 우리 아빠 엄마는 정말 자력으로 이러고 저러고 다 있는데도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았어. 늘 새벽에. 여러분, 제가 사십오 년 남성교회에 있어요. 우리 자녀들 입에 고백이에요, 성도님들. 자녀들이요, 어느, 어느 순간에 그거 잘 모를 때, 근데 다 알아요. 다 깨달아요. 내가 산 것 힘이 무엇인지를 다 깨달아요. 왜? 부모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여러분, 축복할게요. 아니, 이 새벽에 이런 축복 나눠야지. 그렇게 사는 성도님과 축복을 나눠야지. 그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면 그게 모범이 되는 거예요. 뭐 오늘 이 새벽에 이런 말씀 나누지. 우리가 이 그렇지 않은 성도들한테 하나님 의지하라 의지한다고 의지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 이 비밀을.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사람이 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 이 가치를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 남성교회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이 이상한 말인데요. 남성교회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성도가 많아야 돼요. 세상 잘 된 거 하나님이 잘 되게 했는데 그 잘 된 거 자랑하고 주워 바꾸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오직 오직 주신 하나님, 잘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들 가득 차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그런 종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 보면요, 각개적으로 보는 거지. 뭐 선한 악한 이건 각개적인 거라니까요. 평생도록 하나님만 의지하고 산 왕, 어느 한순간에 하나님 의지하다가 그 왕권 거기 권력에 그 위에 올라타가지고 하나님 의지하는 손을 내려놓는 왕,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겨가지고 하나님을 대체한 왕, 그 왕의 결말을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이스라엘 역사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왕 열왕기하 십팔 장 나중에 유튜브로 다 녹음되니까 나중에 찾아보세요. 열왕기 왕들의 역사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어요. 히스기야 왕의 스토리를 아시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렇게 의지한 거예요. 히스기야도 나중에는 마음이 뺏겼지만, 그러니까 의지하고 사는 걸 제가 여러분과 나눈 거예요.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어요. 저는 이 본문 읽으면서 아멘. 여러분, 왕 중에 하나님을 그렇게 크게 의지한 자가 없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크게 의지하는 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강력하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말씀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아사 왕이 아닙니다. 이 본문이 기가 막히게 소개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자가 없사오니 죽음과 삶, 죽음과 생명 사이에 도와줄 분은 주밖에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이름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이기고자 이제 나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컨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죽음과 생명 사이에 강한 자 약한 자에 나를 도와줄 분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적들이 나를 이기지 못해. 제가 새벽마다 영적 전쟁하는 거예요. 사람을 통한 공격, 상황과 형편을 통한 공격. 아버지여, 내가 하나님 의지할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새벽 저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한 고백이죠. 여러분, 이때 얼마나 힘이 되는지, 하나님 의지할 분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할 때 힘이 얼마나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저의 우리 약한 문제 아세요? 자꾸 다른 거 의지하려, 다른 거. 근데 고뇌에 몰리면요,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강한 자, 약한 자, 삶과 죽음 사이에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밖에 없어. 여러분, 은혜 떠나면 이게 불쌍한 인간이에요. 세상에 의지할 게 하나 없다니까요. 고아예요, 고아. 부모도 없어요. 형제도 없어요. 친척도 없어요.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의지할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안 계시면 처량하고 불쌍한 인생이에요. 다 인생은 고아예요. 가보면 우리를 도와줄 사람 누가 있어요? 그 사랑하던 남편도 아내도 처치실에 들어가 있으면 도와주고 싶어도 못 도와줘요. 인생은 홀로 사다 다 홀로 가는 인생이에요. 한순간 하나님께서 이렇게도 저렇게도 살게 하시지. 결국 인생 홀로 하다 홀로 가는 거예요, 성도님들. 그때 의지할 분이 누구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를 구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예, 그때 이 은혜 빼고 하나님 안 계시면 불쌍하고 처량한 인생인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순간에 얼마나 큰 힘을 얻습니까? 새벽마다 받는 은혜, 하나님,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자리에 나왔어요. 의지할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자리에 나왔어요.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아, 자식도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이 우리 자식 언제까지 도와주시겠, 도와주겠어요? 저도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았어요. 내가 내 자식은 지키리라. 내가 사는 한 제가 그런 도움을 못 받았기 때문에 내 자식들 내가 끝까지 내가 지켜주리라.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키고 싶어도 안 된다는 걸. 여러분, 암센터 다닐 때요, 젊은 그 우리 한이도 이해하고 들으세요. 애기 엄마들이 있어요. 그래요. 그렇게 얘기해요. 믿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내 아이 초등학교 갈 때까지만 나 좀 살려주세요. 내 아이 결혼할 때까지만 좀 살게 해주세요. 내가 손주 좀 볼 때까지 살게 해주세요. 그런 분들이 암센터가 많아요, 성도님들. 무슨 말씀 제가 드립니까? 결국 우리가 의지할 분, 우리를 끝까지 도와줄 분. 우리 하나님, 우리 자식들의 하나님도 돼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예, 왜? 우리가 끝까지 우리 자식을 다 세워주고 밀어주고 끌어주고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자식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 자식들로 만들어줘야 돼요. 부모님들 정신을 확 차리세요. 이 순간. 나는 엄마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 짧아요. 여러분, 제가 얘기했죠. 우리 교회 권사님, 제가 성함을 얘기 안 하지만 제가 강력한 도전으로, 아유 권사님 늘 자녀에서 기도하고 자녀들이 참 복받았어요. 저는 우리 부모님 상황에서 그런 게 너무 부러운데, 그 권사, 목사님, 제가 평생 기도했는데 내가 언제까지 기도할 수 있겠어요? 이젠 지가 기도해야 되는데. 그 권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예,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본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부모된 우리들이, 남성교회 믿음의 어른된 우리들이, 우리 남성교회 믿음의 어른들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어른들이다. 내 아버지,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다른 단계 많이 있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이게 그들이 보는 겸손 아닙니까? 오늘 여기 다 나오지만 교만에 치우치지 않고 겸손하고 선하고 정직하고, 이게 다 어떤 사람의 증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사람의 증거죠. 하나님 의지한 자가 어떻게 교만합니까? 하나님 의지한 자가 어찌 악한 자와 함께합니까? 오늘 짧은 시간 다 그거예요. 삼 절, 악인의 규가, 악인의 막대기가 의인들의 땅에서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해요. 악한 영들이 남성교회에서 활개를 치지 못해요. 왜? 모든 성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예. 악한 영의 규가 남성교회 건들지 못해요. 왜? 선한 종들이 가득하니까. 선한 종이 누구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그 종이 선한 종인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게 신앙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한 자가 하나님 말씀을 받겠죠. 하나님을 의지한 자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죠. 하나님 의지한 자가 당연히 정직하게 살겠죠. 하나님 의지한 자가 당연히 선하게 살겠죠. 시편 구 편 십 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만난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다 나눴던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사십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시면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예, 꼭 기억하세요. 시편 사십 편 사 절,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 의지한 자가 거짓으로 잘 되는 사람 돌아볼 리가 있겠어요? 불의하게 살면서 뭐 자신만만하게 사람 돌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말할 필요도 없죠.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자의 복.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크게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의지하라. 마지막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일 절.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리라. 반복되는 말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짧은 교훈을 길게 나눴죠? <laughs> 오늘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하나님 의지하고 끝까지 어떤 상황에도 요동치지 마시고 승리하는 복된 삶을 저희들이 살고 우리 자녀들도 살고 살고 또 살고 죽어 영원히 사는 저와 성도님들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